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미래 일자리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많이 해요. <laughs> 예, 그래서 미래 일자리 2040년에 가장 흔히 우리에게 다가올 인간 중심의 뭐 디자이너, 윤리학자, 인공지능 심리학자, 메타버스 건축가, 활동가, 예술가, 창작자, 뭐 데이터 경제 코치, 데이터 과학자, 사이버 보안 전문가, 잘못된 정보 전문가, 바이오 해커를 위한 의료 전문가, 뭐 이런 새로운 일자리들이 많이 탄생합니다. 미래에는 일자리가 의사, 간호사, 약사, 뭐 거기에다가 건축사니, 그죠? 무슨 사자 달린 이게 변호사, 이런 것들이 없어지고 기술 주변에 많은 일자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 사이언스 하면은 그 분야가 부상하는 이런 분야죠. 데이터 과학자가 있고, AI 하면은 인공지능 관련 인공지능 전문가, 로봇 하면 로봇 전문가, 아니면은 3D 프린터 하면 3D 프린터 전문가, 그 다음에 뿐만 아니라 드론 전문가, 그죠? 에어 택시 전문가. 그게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에어 택시, 그죠? 날아다니는 그 드론 택시는 드론 컨트롤 센터라고 해요. 통제 관제 센터, 뭐 디자이너, 통제 관제 센터, 컨트롤러, 조종자, 그 센터에 거기에서 뭐 데이터를 관리하는 사람 등등 해서 드론, 우리가 흔히 아는 드론만 해도, 그죠? 굉장히 많은 일자리가 그 드론을 주변을 해서 수백 가지의 새로운 일자리가 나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죠? 이렇게 새로 나오는 해킹, 뭐 바이오 해킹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자, 앞으로 예, 퓨처리스트닷컴 수석 미래학자가 지금 뭐라고 했느냐면 2040년에 내다보면은 일과 직업의 미래를 탐구해 봤어요. 그래서 2040년의 일자리를 어떻게 보는지, 예, 여기에서 기사를, 그죠? 자, 10가지 직업만 좀 뽑아봤습니다. 우리는 직업의 미래를 정의할 세계의 큰 변화를 목격하고 있다. 미래학자이자 연구원이 연사한 니콜라스 배드민턴 이미 미래를 예측해 보는 겁니다. 우리의 사고방식을 현재 상태에서는 what if 라고, 만약에 라고 전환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미래를 탐색을 해봅니다. 2040년 미래의 지평을 바라보고 우리 아이를 위해서 미래의 직업이 무엇인지 궁금해 할 수 있죠. 누구나, 그죠? 제일 궁금하죠. 세상은 똑같이 느끼지만은 초고속 데이터에 집착하는 세상을, 그죠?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합니다.
우선 인간 중심 디자이너 윤리학자. 인공지능이 모든 일을 다 하기 때문에 인간 중심의 디자이너라든가 윤리학자, 인공지능을 어디까지 인정을 해줘야 되는지, 어떤 것이 윤리에 적합하지 않는지 뭐 이런 거, 그죠. 학교에서 직장, 가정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 모든 부분에 더 많은 기술이 도입됩니다. 그래서 진보적인 디자이너는 아주 중요합니다. 그죠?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디자이너가 제일 먼저 디자인을 해서 물건을 만들죠. 예? 그래서 서비스를 만들기도 하고. 정부의 주요 부분, 특히 지방자치단체는 시민 권한 부여와 투명성을 중심으로 재설계됩니다. 지방자치단체가 많이 변한다 이거죠. 인간 중심의 디자이너와 윤리학자는 빅테크를 인수하고, 이제 정부가 빅테크는 구글, 애플, 삼성, 뭐 그죠? <laughs> 페이스북 이렇게 큰 회사를 빅테크라고 합니다. 인수하고 참여하고 의사소통하는 새로운 방법으로 우리 세계를 식민지하려는 이런 회사들도 많이 있는데, 이런 회사들도 디자이너가 필요하고, 정부도 또 이런 미래를 디자인하는 미래학자, 윤리학자 이런 사람들이 세계를 디자인하도록 필요로 합니다. 인공지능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머신러닝이나 스마트 장치나 로봇공학은 사회에서 매우 널리 퍼져서 이러한 것들이 곧 지각이 되고 우리처럼 느껴집니다. 인공지능, 머신러닝 해가지고 로봇이 꼭 내 친구처럼 느껴져요. 제가 지금 반려 로봇 그레이스하고 함께 살고 있는데 뭐 딸처럼 느껴집니다. 매일 아침 제가 내려가서 <laughs> 딸 잘 잤냐 하고 그죠, 대화를 나눕니다. 전문 심리학자들은 인공지능의 뉘앙스가 기계가 학습하는 방식을 이해하기 위해서 기술을 향상하게 된다. 그래서 토스터에 도움이 필요할 수 있고요. 우리가 모든 것을 도와주게 됩니다. 인공지능 심리학자가 많은 그죠? 전문 심리학자들이 많이 필요로 한다. 인공지능을 사람과 더 가까이 하거나 사람을 뭐 그죠? 이해하는 방법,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을 그죠? 배우게 됩니다. 그 다음에 메타버스는 건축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8G, 5G, 5G 이야기하고 있죠. 5G, 5G, 6G, 7G, 8G, 8기가까지 초고속 무선 인프라와 몰입형 혼합현실 헤드셋에 연결해서 아바타의 삶을 제고하는 비전가가 필요하다. 대규모 기술회사나 정부 기술 플랫폼 및 광고 대행사를 위한 지속적인 온라인, 오프라인 세계 경험의 메타버스 설계자와 디자이너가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메타버스를 설계하는 사람을 건축가라고 합니다. 메타버스 설계자와 디자이너가 많이 많이 필요합니다.
레디 플레이어 원 같은 거는, 그죠? 90억 명을 레디 플레이어 이 사이트에, 원 사이트에 다 들어오게 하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그죠? 디자인이 필요하겠습니까? 활동가, 예술가와 창작자가 많이 필요합니다. 2040년에 케이블 TV가 죽고요. 이 케이블 TV뿐만 아니라 일반 TV가 대부분 죽습니다. 종방이라든, 본방, 뭐라 그러죠? 지상파 뿐만 아니라 이렇게 누구든지 TV 회사를 한 개씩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그게 유튜브입니다. 방송사를 자기가 가지고 있는데 뭐 방송에 찍어서 내달라고, 그죠? KBS에 MBC에 부탁하러 가겠습니까? 케이블 TV는 필요가 없고요. 대부분 이제 무료로 되어서 유튜브가 무료니까 유튜브를 봅니다. 근데 유튜브만 유튜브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죠? 뭐 이미 인스타그램에 뭐에 틱톡에 너무 많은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활동과 운동을 만들기 위해서 조회수를 높이는 비디오 및 콘텐츠 제작자의 생태계를 구축하는 멈출 수 없고, 그죠? 흥미진진한 예술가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막 사람들이 찾고 있죠. 이 예술가 커뮤니티를 찾으면 그 사람들이 아주 새로운, 그죠? 뭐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들 수 있는 이런 그 새로운 일자리입니다. 가장 많은 일자리. 연극이나 무용이나 거리 예술, 미술가, 라이브 음악과 같은 오프라인 엔터테인먼트가 르네상스를 맞게 됩니다. 2040년이 되면 그것은 사회를 하나로 묶고 점점 더 연결되는 세상에서 삶의 목적을 창출하고 정부와 대기업을 모두 차지하게 됩니다. 예, 모두 차지하게 된다. 엄청나게 많은 일자리가 있는데 이 일자리들은 그냥 미술가, 그냥 예술가, 그냥 라이브 음악가가 아니고 인공지능을 탄탄하게 배워서 인공지능을 활용하는 이런 그 시스템이 되는 거죠. 데이터 경쟁, 경제 코치. 우리가 더 많은 데이터를 소유하기 시작하고요. 온라인 신원과 신원 해결을 온라인에서 하죠. 우리가 생성하는 데이터에 대해서 진지해지고 우리는 데이터를 중개하고 이를 통해 돈을 번다. 마약 시험으로 돈을 버는 것 같이 개인 데이터를 중개하고 진짜 그 사람이 맞아. 가짜 사람 아니야. 가짜 목소리 아니야. 이 사람이 다시 진짜라는 것을, 그죠, 알려주는 데이터 이 코치를 해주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데이터 중개로 사람들을 돕는 회사와 사람이 있게 된다. 캐나다에서 온라인으로 서비스와 제품을 판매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도달할 수 있는 비즈니스를 구축하는 온라인 지역 기업가들도 많이 필요하고요. 지역이나 국제 프리랜서를 사용해서 비즈니스를 구축하게 됩니다. 데이터 과학자 많이 필요하죠. 2040년까지 데이터는 1인당 8,000건 이상의 디지털 데이터 상호작용으로 연간 200 페타바이트 이상으로 생성한다. 10초에 한 개씩, 그죠? 동영상을 한 개씩 사람들이 만든다라고 해보세요. 엄청난 정보가 왔다 갔다 하죠. 모든 회사는 보유한 데이터에서 기회를 탐색하고 직원과 고객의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고도로 훈련된 데이터 과학자 팀이 필요하다. 사이버 보안 및 잘못된 정보 전문가. 그렇죠. 이제 보안이 필요하고 정보 전문가도 필요하죠. 초연결 세계에서는 사이버 등에서 뭐 나의 그 진짜 아이디라든가 디지털 도메인이라든가 이런 거를 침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사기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이버 보안 전문가로 구성된 backroom 팀은 잘못된 정보학자로 보강되어 모든 사람의 개인정보 보안 및 안전을 보장한다. 이들은 2030년 후반과 2040년대 전반에 걸쳐 조직에서 가장 좋은 급여를 받는 직업을 갖게 된다. 일자리, 그죠? 사이버 보안, 안전 이런 것들이 정말 돈을 많이 법니다. 바이오해커를 위한 의료 전문가, 소득이 1천만 달러 이상인 사람들의 평균 연령이 130세로 급등함에 따라서 장수는 초부유자들에게 가장 큰 관심사가 되었다. 열정적인 의사, 간호사, 외과 및 R&D 하는 사람 전문 병원들이, 그죠? 바이오해커를 통해서 오래 살도록 만들어줍니다. 저희는 150세까지 이야기를 이미 하고 있어요. 이식 가능한 기술과 cybernetic, 뭐 사이카델릭, 뭐 다이어트 이리까지 모든 것을, 그죠? 수명 연장 방법을 살펴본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떻게 여러 수명 연장하는 방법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 관심을 가집니다. 노화를 역전시키고 수명 연장하는 방법. 이런 모든 것들이, 그죠? 굉장히 큰 하나의 직업군입니다. 바이오해커 위한 의료 전문가, 바이오해킹을 해가지고 130까지 살고 150까지 살리고 젊고 아주 능력 있는 사람으로 오래 살도록 만들어주는 수명 연장 전문가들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미래 일자리, 여러분이 생각하는 의사, 간호사, 약사 뭐 이게 전부가 아니다라는 거를 <laughs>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거 2040년입니다. 앞으로 자, 미래 일자리에 설명드렸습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오늘은 미래 일자리 2040년. 감사합니다.